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오늘 삼 회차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계약 관리에 대한 아주 기초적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약 관리가 뭐냐? 말 그대로 계약을 관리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계약을 알아야 되고 이제 관리를 알아야겠죠. 예. 그 계약이라고 하는 것은 지난 이 회차에 말씀드렸지만 계약은 곧 계약 문서다. 그러니 계약 관리라고 하는 것은 그 계약 문서 관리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계약 문서에 쓰여져 있는 내용들을 관리하는 것, 이것이 계약 관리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쓰여져 있느냐에 따라서 다 틀리겠죠. 예를 들면 어떤 계약에서는 어, 나는 너한테 돈을 주는데 단가를 기준으로 줄게. 그러면 단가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관리해야 되는 거고, 아니야, 아, 나는 너에게 총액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럼썸을 기준으로 해서 줄 거야. 그러면 럼썸을 가지고 어떻게 내가 돈을 받을 것인지를 고민하는 것, 어, 이런 것들이 이제 계약 관리가 되겠습니다. 그 관리해야 될 대상은 계약 내용 전부가 되, 되기 때문에 굉장히 복잡하겠죠. 그죠? 네, 기술도 다뤄야 되고, 계약 조건도 다뤄야 되고, 어, 여러 가지 것들을 다뤄야 되기 때문에 뭐 방대할 겁니다. 거기에 각자의 역할 분담을 해야 될 거고, 그 중에서도 계약 관리를 가장 중추적으로 해야 될 그런 전문가는 누구냐 하면 그 계약의 내용들을 해석하고 그리고 자기의 권리를 위해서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사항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좀 더 이야기를 하기 전에 왜 계약 관리를 해야 될까요? 뭐 원하는 게 있어서 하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러니까 무엇인가 원하는 거 있기 때문에 계약 관리를 할 거다. 자, 무엇을 원하십니까? 다 틀리겠죠. 발주 입장에서는 목적물, 목적물을 원하는 거죠. 그 목적물을 그냥 원하는 게 아니고 내가 원하는 품질을 가진 목적물을 원할 겁니다. 그죠? 당연한 거잖아요. 거기에 자기가 원하는 공사 기간, 그리고 자기가 쓸 수 있는 돈, 예산, 이런 것들을 조건으로 해서 이제 계약 관리를 하려고 할 겁니다. 자, 반면에 시공자는 왜 계약을 하나요?
뻔하잖아요. 돈 아닙니까? 돈? 네, 돈. 돈을 가지려고 계약 관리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목적이 발주자와 시공자, 계약의 당사자 간에 다르다는 거예요. 이게 계약 관리의 핵심입니다. 발주자는 뭐예요? 품질을 원하는 거고, 시공자는 돈을 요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본질은, 본질은 절대 바뀌질 않아요. 이것을 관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시공자가 품질을 지키지 못했다. 이게 뭐예요? 계약의 본질을 위반하는 거기 때문에 중대한 계약 위반에 해당되는 겁니다. 계약 위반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냥 치유할 수 있는 계약 위반이 있는 반면에 치유할 수 없는 계약 위반, 이런 것들 아주 엄하게 다스려야 될 그런 계약 위반, 이걸 중대한 계약 위반이라 그래요. 그 중대한 계약 위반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좀 심한 경우에 계약을 그만할 수 있습니다. 뭐 계약을 해지 또는 해제, 뭐 영어로는 터미네이션을 할 수 있는 권리가 계약 당사자에게 발생을 해요. 그러니까 시공자가 품질을 못 맞췄다. 그 중대한 계약 위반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러면 발주자에게 아주 극단적인 경우에 야, 너 나가. 끝났어. 어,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품질을 맞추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돈을 쟁취하겠다. 아, 이거는, 이건 허황된 희망입니다. 빨리 깨셔야 돼요. 아, 우리 지금 뭐 신문지상이나 아, 많은 전문가들이 그, 어, 뭐야, 저가, 저가 투찰, 저가 투찰을 해서 최저가를 해서 아, 품질이 개판이다. 이건 계약적인 측면에서 맞잖아요. 예. 저가를 했건 고가를 했건 입찰 금액이 어떻게 됐건 계약 금액이 어떻게 됐건 간에 계약의 당사자는 약속한 것을 맞춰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그걸 계약적 의무라고 하지요. 근데 상대가 원하는 궁극적 목적을 타방 당사자가 훼손을 한다? 이거 허용이 될까요? 예, 이건 말장난입니다. 예, 그러니까 저가로 하더라도 어, 계약에서 요구하는 품질을 맞추지 못하면 벌을 받아야죠. 극단적인 경우는 계약 해지. 예, 이게 될 겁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뭐 저가로 투자했으니까 품질이 엉망이고, 어, 이런 것들은 그야말로 우리가 지금 얘기하려면 계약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 품질 관리를 제대로 안 하고 있다. 이에 다름이 아닙니다. 전부 다 어찌 보면 직무유기하고 있는 거죠. 예. 어쨌든 발주는 그렇다. 시공자는 뭐예요? 돈이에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발주가 돈을 안 주면 이게 중대한 계약 위반이 발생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목적을 훼손하는 거잖아요. 목적을 훼손하는 거기 때문에 중대한 계약 위반이 발생하고, 해외 계약, 국제건설 계약인 경우에 발주자가 돈을 제때 지급하지 못하면 대부분의 경우 공사 중단이나 또는 계약 해지를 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그 두 가지 목적이 다르다. 다르다. 목적이 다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늘상 쌈박질이 발생하는 거예요. 예. 왜냐면 자기 목적을 달성해야 되니까. 어, 시공자 왜 이렇게 저품질의 공사를 해? 맞춰내? 예. 이러는 거예요. 어, 시공자는 아니야. 계약이 그렇게 안 돼 있어. 계약의 내용은 내가 하는 것이 맞아? 그럼 서로 쌈박질이 발생하잖아요. 어, 이것을 좀 고상한 얘기로 하면 우리가 이제 분쟁이 예, 발생했다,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뭐예요? 그 두 당사자가 다른 목적을 갖고 있고 그럼으로 해서 싸움박질은 필연적인 거다. 분쟁의 발생은 필연적인 것이다. 그리고 그 발생되는 분쟁을 다루는 것이 바로 계약관리의 핵심이 돼야 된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제 경험으로 보면 제가 이 컨설팅 업을 하면서 클레임, 분쟁관리 뭐 이런 것들 자문을 해줘요. 대부분 우리 업체들, 특히 오너들 싸움을 안 할 거야. 싸움. 싸움은 뭘 전제로 해야 되냐면 당사자들끼리 해결이 안 됐을 때에 갈 수 있는 곳, 이것이 바로 중재나 소송이거든요. 그래서 중재나 소송에 대해서는 뭐 다음 시간에 좀 더 구체적으로 어, 뭐 얘기를 해야 되겠지만, 어쨌든 중재나 소송이 전제가 돼야 되는데 그 중재나 소송은 다 안 가고 싶은 거예요. 그냥 우리끼리 해결해보고 싶은 거예요. 예. 우리가 국내에서 일하면 모르겠어요. 통할 수 있는지. 예. 우리, 우리끼리 하는 거니까. 근데 우리가 해외 나가서 일을 한다고 하게 되면 이거 빨리 바꿔야 됩니다. 예. 절대 그런 사고방식 가지고는 이길 수가 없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계약관리라고 하는 것은 종국적으로는 분쟁관리를 전제로 해야 된다. 그리고 이 분쟁관리를 기피하는 순간 우리는 이길 수가 없다. 아, 이것을 명심해야 어, 됩니다. 이길 수가 없어요. 다시 요약하자면 계약관리라고 하는 것은 계약의 목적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분쟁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 싸움박질이죠. 그 싸움박질을 해결하는 그 수단, 그 수단을 전제하고 있지 않은 한 절대 성공할 수 없다. 따라서 계약관리는 곧 분쟁관리를 의미한다. 이런 인식의 전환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좀 이해하셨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쉬운 <laughs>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하지만 어쨌든 우리가 기초를 하나하나 닦아 나간다는 그런 측면에서 가급적 좀 쉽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